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에이다에 대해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브리핑 소식은 첫 번째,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 두 명이 밝힌 에이다의 가격이 올해 11달러를 기록할 것이라는 소식. 두 번째, 카르다노가 기록적인 개발자 활동으로 가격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이라는 소식. 세 번째, 올해 카르다노의 스마트 계약이 벌써 67% 이상 급증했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을 보시면 저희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과 텔레그램방으로 들어오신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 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먼저 에이다의 첫 번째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 두 명이 이번 시즌에 에이다 가격이 11달러까지 오를 것이라 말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는 최근 벤 암스트롱과 댄 감바델로가 집중적으로 분석하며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최근 분석에서 암스트롱은 에이다에 대한 낙관적인 예측과 함께 11달러라는 목표를 세웠고, 마르티네즈 또한 낙관적인 전망과 함께 다가오는 이번 황소 시즌에서 에이다의 가격이 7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는 현재 시장의 모습이 2020년 후반과 비슷하며 역사적 패턴을 바탕으로 예측을 나타냈고, 역사적인 추세가 반복된다면 에이다의 가격은 오는 4월에 상승 랠리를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말하며 궁극적으로 7달러 이상의 가격을 달성할 수 있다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마르티네즈와 암스트롱의 분석은 에이다의 가격을 아주 낙관적으로 바라보며 오는 상승 랠리에서 11달러 이상의 가격을 기록해 역대급 성장을 보여줄 것이라 말했고, 과연 그들의 분석대로 역사적인 반복과 함께 에이다의 상승 랠리가 어디까지 펼쳐질지 많은 기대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기록적인 개발자 활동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카르다노는 다른 블록체인보다 개발자 활동이 많지만 가격이 하락하여 12월 중순 이후 33%가량 떨어졌습니다. 암호화폐 분석회사인 산티멘트는 최근 카르다노가 개발 활동에서 암호화폐 시장을 계속해서 주도하고 있다 보고했는데, 데이터에 따르면 카르다노는 지난 한 달 동안 약 333건의 이벤트를 진행했고, 그 뒤를 이어 폴카닷과 쿠사마가 329.57점으로 공동 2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이다의 가격은 아쉽게도 12월 중순 이후에 33%가량 떨어졌는데, 카르다노의 가격은 작년 10월 최저치인 320원에서 12월 935원인 거의 185%가량 상승했는데, 이러한 상승 추세로 인해 새로운 목표가 생겼고 이전 92% 하락 추세가 끝난 뒤 에이다 축적의 영역이 될 수 있어 새로운 상승 추세와 함께 에이다의 가격이 강세 랠리를 펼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가격이 하락함에 따라 이전 최저치인 320원 저항 수준을 다시 테스트할 가능성이 높지만 그 이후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갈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 예상되는 ABC 조정으로 인해 B8로 있는 상승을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여기서 반등해 이 추세를 벗어난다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상승 추세가 시작될 것으로 보여 1달러의 가격 돌파와 함께 그 이상으로 반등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카르다노의 스마트 계약이 올해 벌써 67% 증가해 10,000개로 급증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알아보자면 카르다노 네트워크는 블록체인에 대한 스마트 계약 배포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이는 이더리움과 같은 기존 기업과 경쟁하려는 새로운 목표를 향해 플랫폼을 이끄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현재 카르다노의 V1 및 V2 플루투스 스마트 계약 누적 수는 24,050개에 달하고 있으며 이 수치는 1월 1일 대비 67% 증가한 14,000개 이상의 수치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계약의 성장은 지난 2023년 확장을 기반으로 하며 개발 활동 증가에 맞춰 약 10,000개의 계약을 추가했습니다. 네트워크 개발이 증가함에 따라 카르다노의 공식 개발사인 IOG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1월 19일 기준으로 카르다노에서 1319개의 프로젝트가 적극적으로 개발되고 있으며 157개의 프로젝트가 출시되었습니다. 특히 2023 초부터 카르다노는 말로 및 첫 번째 히드라 출시와 함께 레이스 지갑 업그레이드를 포함한 여러 출시를 목격했으며 이 같은 지속적인 개발 활동과 함께 여러 프로젝트의 성과가 겹친다면 에이다의 가격 상승 랠리는 당연시 일어날 것으로 보여 올해 11달러라는 목표를 충분히 달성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에이다의 최근 소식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암호화폐 분석가가 밝힌 올해 에이다의 가격이 낙관적인 전망과 함께 11달러라는 목표를 달성할 것이라는 소식. 두 번째, 카르다노가 기록적인 개발 활동으로 인해 지금의 하락 추세를 벗어난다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는 소식. 세 번째, 카르다노의 스마트 계약이 올해 벌써 67% 이상 증가한 10,000개 이상을 기록하고 있으며 계속된 성장과 함께 11달러라는 가격에 충분히 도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 기존 에이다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에이다에 대한 최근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에이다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 링크 이렇게 들어오시면 에이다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